네, 안녕하세요. 악필도 괜찮아 캘리그라피의 찰리양 정재민입니다. 네, 이번 특강 시간에는요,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캘리그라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캘리그라피는 어, 기본적으로는 붓을 사용하지만 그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재료로 어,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재미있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먼저 어, 이렇게 나무젓가락, 그리고 립스틱, 면봉, 칫솔, 그리고 스펀지, 이렇게 이런 재료들로 한번 어떤 느낌이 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먹을 뿌려주시고요. 네, 나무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두 개가 붙어 있는 거를 하나로 이렇게 떼주시고요. 여기에 화선지로 쓰면은 화선지, 화선지에 써도 되지만 나무젓가락은 여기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 써주시는 게 조금 더 느낌이 살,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물에 조금 물을 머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먹을 충분히 묻혀서 이거를 그대로 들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털지 마시고 이렇게 먹이 묻은 그대로 들고 오셔서 네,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들고 오는 이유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차이점이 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먹이 그대로 머금어서 먹을, 먹을 그대로 머금어서 왔기 때문에 음, 이렇게 약간 엠보 같이 어, 여기에 구-, 먹 자체가 조금 많이 묻어서 이게 조금 올록볼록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젓가락을 부러뜨려서 이 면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면으로 먹을 묻히시고 나무 젓가락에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날카로운 그런 느낌을 살릴 수 있겠죠. 그리고 칫솔도 마찬가지인데요. 칫솔도 한번 물에 묻혀주시고 이렇게 먹을 충분히 묻혀주시고요. 이 면으로 어, 충분히 묻혀주시지 않으시면은 잘 안 나오니까 네, 이렇게 이런 날카로운 갈피를 잘 살린 이런 거를 이렇게 칫솔로 표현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스펀지, 스펀지도 충분히 물을 조금 묻히시고 이렇게 묻히셔서 슬 롤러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뭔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스펀지도 이렇게 해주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시는 것도 하나의 예쁜, 좀 특이한 이런 것들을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면봉도 있죠. 아, 면봉도, 면봉도 물에 살짝 묻히셔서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은 화선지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 힘을 빼셔서 이렇게 묻히셔서 이제 면봉의 사실 특성은 이런, 이런 것들을, 이런 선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물을 좀 많이 묻히셔서 면봉에서 물을 많이 묻히셔서 네, 이런 농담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를 이용하면은, 어, 굉장히 아련아련한 느낌의 글씨들을 많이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립스틱. 립스틱으로도 글씨를 쓰면은, 어, 굉장히 조-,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예쁜 색깔의 립스틱을 쓰시면 네, 크레파스나 색연필 같은 느낌이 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입술도 하나 이렇게 그려줬어요. 어떠세요? 이렇게, 어, 이런 걸로도 글씨를 써 하는 이런 재료들로 글씨를 쓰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나죠? 여러분들도, 어, 주변의 일상생활 용품 중에서도 어, 저런 걸로 써보면 어떤 느낌이 날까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어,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시다 보면 더 재밌는 도구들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악필도 괜찮아 캘리그라피의 천리향 정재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